은혜의 방식 일곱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나의 벗들이여, 나는 여러분에게 발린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여러분의 영혼을 성실하게 대할 것이다. 여러분 중에는 내가 문제를 너무 심각하게 이끌고 간다고 생각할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여러분이 심판을 당할 때 내가 말한 것이 여러분에게 영원한 저주이건 위안이건 진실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여러분이 그에게 나오게 되기를 기원한다. 나는 여러분을 설득시키지 않고는 떠나고 싶지 않다. 나는 여러분을 설득할 수 없으나 하나님이 나를 도구로 쓰셔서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 이끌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 사람들이 누리는 평화만을 느껴본 적이 있었는가? 시편 기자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라고 읊고 있다. 그러나 악인에게는 평안이 없다. 죄를 지으면서 사는 삶이 무엇인가를 나는 안다. 나는 뉘우침을 억누르기 위하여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생활 방식이 이와 같다는 것을 나는 확신한다. 세상 사람과 한 동아리 되면 뉘우침도 믿음도 팽개쳐 버린다. 그러나 곧장 진상을 알아내는 것이 좋다. 그래야 한다. 자신의 심령의 상처를 알아내지 않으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것이 만일 무관심 때문이라면 나는 한마디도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없으면 여러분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다. 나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잃고 지옥에 가는 것을 생각할 수 없다. 어떻게 영원한 불 속에서 견딜 수 있겠는가? 어떻게 악마와 영원히 살 생각을 할 수 있겠는가? 여기서 심령으로 괴로움을 당하는 것이 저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죄를 받아 지옥에 떨어지는 것보다 낫지 않은가? 이것이 무엇인가? 그리스도가 안 계신 곳이 아니고 무엇인가? 만일 그 외에 다른 지옥이 있다면 그것은 정말 지옥다운 지옥일 것이다. 악마와 더불어 영원히 고통을 당하는 지옥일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사귀고 평화를 누리라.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비천한 사자로서 여러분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 이 주일 첫날 아침 내가 할 직분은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화목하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와 화목을 누리려는 사람이 있는가? 그렇다면 그가 여러분의 죄를 다 용서하실 것이며 여러분의 결점을 다 씻어 주실 것이다. 그러나 만일 계속해서 그를 거역하고 날마다 그의 옆구리를 찌른다면, 만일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학대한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떨어지게 될 것을 명심해야 한다. 하나님은 비웃음을 당하실 분이 아니시다. 사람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둘 것이다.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여러분과 화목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노하실 때 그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는가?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떨어지는 것은 두려운 일이다. 백성들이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알아보려고 왔다가 예수께서 내가 그로다고 말씀하실 때 그들은 모두 땅에 엎드렸다. 그들이 이 세상의 옷을 입으신 그리스도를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다면 그가 아버지의 보좌 옆에 계시는 모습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겠는가? 나는 불쌍하고 가엾은 사람들이 자기 무덤에서 악마에게 끌려 나오는 광경을 생각한다. 나는 그들이 두려워 떨면서 언덕에다 대고 소리치고 바위 틈에 몸을 숨기는 모습을 생각한다. 그러나 악마가 오너라, 내가 너희를 데려가겠다고 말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두려워 떨면서 서야 할 것이다. 그들은 그 앞에 신문을 받으러 한번 설 것이고 돌이킬 수 없는 판결을 받을 것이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라. 나는 불쌍한 자들이 주여, 우리가 저주를 받아야 한다면 천사를 보내 판결을 하게 하소서라고 말하는 모습을 생각한다. 아니, 그렇지 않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판결을 선포하실 것이다. 이것을 믿기 어려운가? 내가 꾸며서 말한다고 생각지 말라. 나는 진리의 성경에 일치되는 말을 하고 있다. 내가 꾸며서 말한다고 생각지 않는다면 사람들 앞에 자신의 모습을 나타내라. 그러면 이 아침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리스도께 굳게 붙어 있기로 하는 온전한 결단으로 지나갈 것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쉬기까지는 여러분의 심령에 평안이 없을 것이다. 나는 아직 더 말하고 싶다. 그리스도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은 유쾌한 일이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새 육신을 입을 때, 다시 말해서 영혼이 썩지 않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처럼 아름다운 몸을 갖게 되는 때를 간절히 바라고 있지 않는가? 그때는 새 몸을 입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늘 말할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여러분이 돌아가서 각기 예배를 준비해야 할 때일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 중 아무나 방해하지 않으련다. 나의 의도는 불쌍한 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당신에게로 이끄시기를, 주 예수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복을 더하여 보내시기를, 그리고 사랑하는 구세주께서 아직 영적으로 잠을 자는 자들을 일깨워 뉘우치게 하시고 악인들을 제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기를, 그리고 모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하기를, 아버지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것을 허락하소서. 아버지와 복된 성령께 모든 존귀와 영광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하시기를 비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일곱 차례에 걸쳐서 은혜의 방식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경륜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